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는 국민중심, 혁신행정, 더불어 잘 사는 행복북구, 야호 놀자 랜선 놀이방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실뜨기 놀이로 함께 할 텐데요. 선생님, 어렸을 때 실뜨기 놀이 많이 해보셨죠?
네.
네, 실뜨기는 혼자 하는 실뜨기, 둘이 하는 실뜨기, 넷이서 하는 실뜨기, 몸으로 하는 실뜨기까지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요. 오늘은 실뜨기 마술과 둘이서 하는 실뜨기를 이용해서 손뼉치기 놀이까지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손가락 이름이 다 있죠? 자, 엄지, 검지, 중지, 약지, 새끼손가락까지. 자, 우리 한번 손가락 이름을 한번 손유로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지, 검지, 중지, 약지, 엄지, 검지, 중지, 약지, 새끼 모여 다섯 손가락. 엄지, 검지, 중지, 약지, 엄지, 검지, 중지, 약지, 새끼 모여 다섯 손가락. 손가락을 쫙 펴, 손가락을 쫙 펴, 이렇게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손가락을 쫙 펴, 손가락을 쫙 펴, 이렇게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자, 그럼 우리 손가락 엄지, 검지, 중지, 약지, 새끼 손가락을 가지고 실뜨기 놀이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뜨기 하나를 가지고 둘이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 먼저 엄지 걸고, 엄지 걸고, 새끼 걸고, 새끼 걸고, 자, 오른손 서로 만나서 반갑습니다.
엄지 걸고, 엄지 걸고, 새끼 걸고, 새끼 걸고. 반갑습니다.
왼손 박수. 오른손을 먼저 중지를 가지고 상대편 손바닥에 있는 실을 떠옵니다. 상대편 친구도 같이 떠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 잘 보이게끔 선생님 먼저 떠오세요. 떠오시고 저도 선생님 손가락에 있는 실을 떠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중지손만 남겨놓고 다른 손에 걸려있는 실은 다 빼도록 합니다. 중지만 남겨놓고. 자, 됐습니다. 자, 걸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퐁당퐁당 손뼉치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둘, 셋, 넷.
퐁당퐁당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샘물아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 건너편에 앉아서 나무를 심는 우리 누나 손등을 간지러 주어라.
네, 잘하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손으로 자 잡아보세요. 이렇게 하니까 우리가 어때요? 뭐 같아요, 선생님?
덜, 강, 달, 강.
자, 우리가 흥부놀부가, 자, 우리 흥부놀부를 한 다음에 박 터뜨리기 박 실겅달겅 해서 우리가 박 하기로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우리가 전래동요.
네.
실겅달겅 실겅달겅 할아버지 마당 쓰다 밤두톨 주워서 한 톨은 네가 먹고 한 톨은 내가 먹고 실겅달겅 실겅달겅. 네, 이건 박 한번 터뜨려 볼까요? 자, 슬금슬금 톱질하세, 슬금슬금 톱질하세, 슬금슬금 톱질하세, 빵!
이라세. 아,
네, 선생님. 자, 이 박은 흥부박이었어요.
네.
흥부박에서 뭐가 나왔을까요?
오, 건강이 나왔을 것 같아요.
건강이 나왔을 것 같아요.
네.
그 흥부화가 나온 게 아니고. 자, 그럼 선생님, 놀부박을 탔을 때 놀부박에서 뭐가 나왔을 것 같습니까?
<laughs> 네. 놀부박에서는요, 뭐가 나왔을까요?
네.
냄새가 나왔을 것 같아요.
냄새, 똥이 나왔겠죠.
네.
도깨비가 나와서 놀부를 혼내줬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지금 이 시간에는 실뜨기 마술을 해볼 건데요. 실태를 일단 둘이 하는 실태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제가 둘이 하는 실태를 만들겠습니다. 자, 우리가 요거를 날틀이라고 그러죠. 날틀을 보시면 위에 X 일자가 있으시죠? 여기에다가 상대편 가운데에다가 상대편 친구의 주먹을 집어넣을 겁니다. 자, 선생님 오늘 행복하신가요? 자, 이 말이 사실이면 풀릴 것이고 거짓말이면 묶일 겁니다.
행복합니다.
자, 가운데에다가 주먹을 넣어보세요. 자, 넣으셨죠? 일자만 잡으라고 그랬죠? 다른 건 다 빼고, 자, 하나 보게끔 일자만 잡아주시고 한번 친구의 손을 묶었습니다. 다시 제가 실태를 만들 겁니다. 둘이 하는 실태입니다. 이번에는 아래에서 위로 집어넣으시고 다시 X 일자 있죠? 일자만 잡아주시고, 자, 선생님 말씀이 사실인지 거짓말인지 알려주세요. 수리수리 마수리 아브라카다브라. 야!
와, 사실이었습니다.
오, 사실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둘이 하는 실뜨기를 하시는데요. 실태를 만들어서 위에서 한번 넣으시고 일자를 잡고 묶어주시고 다시 한번 아래에서 넣고 일자를 잡아주시면 풀리는 마술입니다. 네, 오늘은 둘이 하는 손뼉치기 놀이와 실뜨기 마술로 함께 했습니다. 다음에 더 재밌는 놀이로 만나겠습니다. 자, 친구들 안녕!